개빡셉니다 진짜. 여기서 마레가 완전 빡세. 자, 조롱 걸렸죠? 제발 얘 죽여야 돼. 아, 크리티컬 또 안 터졌어. 오케이 오케이. 깰깍 보인다. 깰깍 보인다. 죽어라. 아, 안돼. 힐하게 두면 안돼. 힐하게 두면 안돼. 오케이. 깼다 깼다. 야, 깼다. 야, 드디어 깼다. 존나 아다리 잘 맞아서 깼다 진짜. 와, 55,000, 24,000, 45,000, 16,000. 와, 일반 마지막이 진짜 5스테이지가 개빡셌네요. 자, 이제 하드를 할 수 있을까? 한번 해봅시다. 자, 여기도 조롱. 아니, 리멘 안 했어. 여기도 라나가 갑자기 힐을 해버리면 싹 차버리는데 일단 한 마리는 아웃. 자, 자동으로. 끝났다. 반격. 그렇지. 야, 라나 저 육성 같은데? 쉴드 차는 거 보니까 궁극기 쓰고.
자, 끝났죠? 자, 2단계. 자, 여기도 도발이 잘 걸려야 됩니다. 오케이, 도발 잘 걸렸죠? 힐러가 안 걸렸다는 게 좀 아쉽긴 하네. 근데 시즈는 죽일 수 있을 것 같아요. 시즈가 딜이 굉장히 세요, 여기서. 자, 자동 해놓고. 자, 죽입니다. 아오! 이러면 안 되는데, 힐하는데 이러면. 쟤 죽여야 돼. 오케이. 자, 쟤만 죽였으면 끝났습니다, 게임. 딜러가 없죠. 마응님 어서와요. 그렇죠. 돈 많이 쓰는 사람들한테는 그게 payback 시스템이라서, 예, 루비 소원 좋죠. 저도 지금 13,000개를 노리고 있기는 해요. 딱 그것까지만. 자, 여기 끝났죠, 이제. 그래, 아보, 고생해. 자, 9층 3스테이지 하드. 자, 여기도 조롱 걸려야죠. 아, 힐러 빼고 걸렸네. 유리 빼고. 자, 일단 클레 같은 경우도 마무리 바로 가능하죠. 역시 딱이다. 저 딜러들이 먼저 끊겨야 돼요, 여기 무조건. 예, 깼네요, 일단. 보니까 깼어, 이것도. 자, 반격. 그렇지. 역시 반격으로 하는 게 짱입니다, 여러분.
그렇지. 자, 마무리됐죠? 아, 여기 5단계 좀 막보가 얼마나 어려울지 상상이 안 된다. 자, 9층 4단계 세바스. 여기서는 세바스만 죽이면 되겠네요. 자, 일단 4명 다 걸렸으니까 시작은 좋죠. 반격. 세바스를 죽여야 되는데 때립시다. 자, 그냥 평타 때립시다 바로. 자, 궁극기 쓰고. 자, 이제 얘네 반격에 죽을 겁니다 이제. 자, 반격하고 반격하고 마무리. 아, 도발 걸렸어. 안돼. 아, 그래도 반격이기 때문에 상관없어. 예. 좋아. 반격은 도발 걸려도 나가기 때문에. 자, 끝났죠 여기도. 야, 근데 저 필로소피컬? 제 같은 경우도 대단하다. 매번 방송 킬 때마다 제 트위치 구독자가 한 30명 정도밖에 안 되는데 맨날 와서 저렇게, 저 도대체 봇을 어떻게 설정하는 걸까? 대단하다. 저런 기술력이면, 저런 해킹 기술, 아니 해킹이 아니라 저런 봇 돌리기 기술이면 어떻게든 돈을 벌겠다. 자, 드디어 마지막 단계 여러분들. 자, 여기서 말에 상상도 안 되는데? 오케이, 3명 걸렸어 일단. 이게 조건이 굉장히 많아요. 씨앗이, 오케이, 데미지 잘 떴다. 제발 쟤 죽어야 된다.
때리자 그냥. 제발 스턴. 스턴 걸어야 된디. 크리티컬 한 번만, 크리티컬 한 번만, 크리티컬 한 번만. 오케이, 죽을 수 있어. 죽일 수 있어. 자, 죽일 수 있어. 그렇지. 그렇지. 좋았어. 깼다. 깼다, 여러분. 미쳤다. 깼다. 와. 만의 전투력을 극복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와, 미쳤다. 와, 깼다, 깼다. 아, 현마이트님 인정. 야, 깼다, 깼다. 9층 깼다, 드디어. 와, 미쳤다. 야, 전투력 만 차이 났는데 깼어. 와, 보상 개꿀. 와, 보상 미쳤다. 와, 미쳤다. 야, 단화 요거 공격력 옵션 지렸다, 이거. 여러분, 레전드죠? 와, 이거, 야, 무조건이다, 이거. 와, 미쳤다. 속도, 생명 보너스, 야, 치명타 피해 저항. 요것도 좋죠? 치명 피해가 에베지만. 단화사슬, 와. 야, 뭐야, 이거? 아이템?